청정원 콩담백면 삼 종 세트와 윤성순 장모님의 콩국으로 차린 여름 밥상 소개 영상입니다. 시원하고 맛있는 여름 메뉴들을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부추 삼백 그램, 한 개가 천구백삼십 원에 건강한 콩담백면과 함께 맛있는 요리 어떠세요? 신선한 부추로 식탁에 활력을 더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청정원 콩담백면 콩국수. 시원하고 고소한 콩국수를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콩의 풍미 가득한 맛 구천구백구십 원에 즐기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책임지는 콩담백면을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청정원 콩담백면 멸치국수 사 인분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담백하고 시원한 멸치국물에 콩담백면의 쫄깃함이 더해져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맛있는 경험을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청정원 콩담백면으로 짜장, 멸치국수, 비빔국수를 한 번에 맛있는 면 요리를 삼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깔끔하고 건강한 콩담백면의 매력에 빠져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, 영양 만점. 윤성순 장모님의 손맛으로 탄생한 프레시오늘 장단콩 콩국을 만나보세요. 껍질째 갈아 더욱 진하고 고소한 풍미, 팔백오십 밀리리터 넉넉한 용량으로.